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제가 옛날에 중국어 가이드 하려고, 처음에는 그 생각이 없었는데 중국어를 배우고 있다 보니까 그 생각을 갖게 됐어요. 중국어 가이드 한다고 배우기도 했었는데, 그때 이제 한번 그 수료하기 전에 전국 일주로 한번 같이 다녔어요. 가이드, 예비 가이드 자격으로. 그때 전국 다니면서 그다음에 제주도도 갔는데, 제가 왜 이 얘기 하냐면, 제주도를 갔는데 특이한 곳을 갔는데, 그때 제주도가 한라산 있잖아요. 거기를 등산했어요. 한라산. 제가 제주도 5번 갔는데 그때가 최초이자 마지막 한라산 등산. 같이 가고 그랬는데 중간까지밖에 못 갔어요. 왜 그러냐면 날씨가 이게 또 운이 좋아야 되더라고요. 한라산도 정상에 가려면 날씨가 중턱에 가니까 너무 안 좋아가지고 도저히 올라갈 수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라산 중턱까지만 가고 내려왔던 기억이 나네요. 다음에는 갈 생각도 안 해요. 왜 그러냐면 한라산까지 가려면 시간 좀 여유가 있어야 돼요. 2박 3일 정도? 3박 4일 정도? 여유 있게 가야지 가지. 그냥 1박 2일 정도로는 한라산 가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근데 제가 혼자 가고 가면 모르는데, 혼자 가면 재미없으니까 다른 사람들 같이 가는데, 다른 사람들은 또 가기 싫어하고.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제주도 가면 한라산하고 그 다음에 돌고래 구경, 이 두 개를 하고 싶네요. 나 혼자 산다 해서 돌고래 구경하는 거 보고 너무 제주도 가고 싶었어요.
옛날 군대 있을 때 돌고래를 수백만 마리 봤어도 좀 멀리서 봐가지고 그 많다 생각만 들었지 정말로 와 그런 게 없었거든요. 근데 바로 옆에서 돌고래가 막 점프하고 이렇게 노닐고 있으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. 신기하고. 제주도 다시 한번 또 가고 싶어요. 제가 제주도 간 거 동영상 몇 개 올렸잖아요. 다시 또 가서 동영상도 올리고 싶고 그러네요. 제주도 가고 싶어요. 근데 언제 가게 될지 기약이 없으니까 마음만 있습니다. 아휴, 제주도, 제주도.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주도 꼭 가보야죠. 또 가야죠. 그러면 다음에 가면 6번째네, 6번째. 비행기 타고 제가 딱 배는 딱 한 번 탔어요. 배는 옛날에 아버지가 계셨을 때 그때 같이 가족여행 갈 때 배를 한번 타봤고 다 나머지는 비행기를 탔어요. 그렇네요. 제주도라, 제주도라, 제주도. 여러분 그럼 안녕, 사랑합니다.